온욕물을 받고 있는데 <laughs> 오줌을 싸가지고 지금. 아. 오오오 오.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like you do. Love it how you love me electric.
네, 안녕하세요. 옥탑방 거북입니다. 오늘 여기 있는 아이들 중에 온욕을 좀 시켜볼 텐데, 여기 오늘 구독자님 오셨는데 어떤 아이 한번 시켜볼까요?
어, 일단 애들이 다 상태가 괜찮아 보여서
네.
온욕 테라핀 어떠세요?
자, 옆에 다생다님도 오셨는데, 네.
네, 안녕하세요. 자주 오죠?
네.
<laughs>
아, 온욕을 좀 해야 되는데, 사실.
제 생각에는,
네.
솔직히 온욕, 그러니까 작은 애들은 솔직히 온욕하기 쉽잖아.
네.
혹시 우리 알다브라 칸은 온욕한 지 얼마나 된 거야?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기억이 안 난다고?
네.
큰일 났네. <laughs> 제 생각에 알다브라 우리 칸을 하는 게 어떨까?
한번 나가볼까요, 그럼? 네, 구독자님 어떠세요, 알다브라? 자신 있으세요?
제가 알기로는 알다브라는 한 20cm 넘어가면은 물을 안 먹고 물을 싫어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네.
무슨 소리죠?
네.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네.
그랬었는데.
일단 가볼게요, 옆으로. 자.
저걸 어떻게 온욕시키시려고.
아, 여기 보면은, 와. 칸 진짜 크죠? 얘를 온욕을 시킬 건데.
와, 얘 몇 킬로 될까? 그냥 뭐 타이어 휠보단 가벼울 테니까.
근데 제가 봤을 때
네.
이 정도 사이즈 알다브라 축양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온욕시키시는 분은 안 계시지 않나요? 온욕시키시나요?
온욕을 시키시는 분 많지.
온욕시키시는 분 많으신가요?
많은데, 시키시는 분 많지. 더 컸을 때 안 시키지. <laughs> 이 정도는 가능.
아, 이 정도면은 가능하세요.
일단, 원래 이 정도 사이즈 되면은 화장실에 놓고 샤워기로 물 뿌리면서 온욕이 아니라 약간 샤워 느낌으로 해주거든요.
그치, 샤워 느낌 많이들 해.
네. 근데 저는 온욕통이 다 준비가 돼 있어요. 자, 온욕통이, 자, 아, 네.
칸 들어가면 꽉 차죠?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실래요?
아, 제가요.
<laughs> 네. 야,
요강 아닌가, 요강?
네.
이거?
<laughs> 이 정도인데.
요강인데, 이거는?
보통 일반 거북이들 온욕통은 락앤락통으로 많이 하잖아요.
그렇죠.
김치 담는 통.
맞아요.
락앤락통을 써본 지 하도 오래돼가지고.
근데 알다브라는 김치를 담그는 통에다 안 해요.
<laughs>
네. 이 크기가 얼마나 큰 건지 제가 좀 비교를 해볼게요. 여기 온욕통이 얼마나 크냐면, 여기 있는 아기 설가타를 데려왔거든요. 자, 이 정도 사이즈예요. 자, 거의 여기 뭐 사육장 수준 아니에요, 거의?
거의 오픈장이죠.
그렇죠. 여기 있는 이 다라이에다가 칸을 넣어볼 건데, 온욕 준비 되셨어요?
저는 됐죠.
네. 구독자님.
저는 괜찮습니다.
<laughs>
<laughs> 저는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
아, 그럼 집에 가세요, 지금.
아, 예, 알겠습니다. 들어가겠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온욕을, 네.
자, 그럼 온욕을 하기 위해 우리 또 칸을 한번 꺼내볼까요?
여기 꺼내줘요?
아, 들어가야 돼요, 사육장 안에. 오, 조심해야 돼요. 와, 어우.
오, 미안해.
와.
으차.
와, 진짜 크다.
와, 와.
사이즈 비고.
요 정도는 될만해.
와, 진짜 크죠.
아. 야, 알다 머리보다도 작아. <laughs>
<laughs> 아, 넣어볼게요. 와.
야, 진짜 꽉 찬다.
안 들어가는데요?
네.
안 들어가는데요?
아, 안 들어가요? 들어가네요, 일단.
들어가긴 하는데.
네.
야, 너무, 너무 타이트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와, 근데 또 되게 타이트하긴 하다.
네. 내년에는 보실 것 같아요. 일단 물을 받아와서 준비를 좀 해볼게요. 자, 지금 온욕물을 받고 있거든요. 와, 진짜 이거 뭐 한 1시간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야, 우리 알다 키우는 사람들.
온욕물을 받고 있는데 <laughs> 오줌을 싸가지고 지금. 아. 오오오오. 오.
홍수, 홍수, 이거.
오.
완전 홍수인데, 이거?
이게 어디까지 나와요?
물 <laughs> 먹기 전에 지금 물을 배출했어요, 벌써.
와.
아, 진짜 오줌, 이거 다 오줌이에요. 물이 아니죠, 이거.
계속 싸네요.
와, 이거 물 흘린 게 아니라 오줌을 이만큼 쌌어요, 지금.
지금 수도꼭지 틀려 있어, 지금.
아,
틀려져 있어, 지금.
지금 오줌을 이렇게 많이 쌌는데, 아, 일단 <laughs> 넣어볼게요. 칸을. 아. 자, 넣자. 야.
됐어. 됐어.
야. 구독자님 넣으셨어? <laughs> 같이 해요.
저는
장난 아니죠? 네.
작은 애들이 저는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이 대형종은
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하나 좋지?
예, 등갑도 예쁘게 씻겨주고, 얼굴도 이렇게. 아,
이건 무슨 돌 씻는 것 같네요, 진짜로.
장난 아니죠, 진짜.
아니, 이게 영상으로 많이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체감이 확실히 다르네요, 이게.
네. 네.
아, 이만한 애들도 이렇게 했는데, 이게 나중에 칸 더 크면 어떡하냐, 그죠?
이 문을 부셔야죠, 지금. 부셔가지고, 네, 사육장을 늘려야 되는데, 여기서 이제 또 대박이면 이제 똥 싸면은, 네.
네.
또 대박이겠죠, 아마.
어떤 유튜버는 강아지를 위해서 무인도에 사는 사람이 있거든?
아, 봤어요.
그 무인도라고
네, 봤어요. 네, 몇백 마리 정도 사던데.
14마리인가?
아, 14마리예요?
강아지가 한 13마리인가 14마리인가 그러고.
사람 500명 사는.
자, 지금 칸이 온욕을 하고 있는데요. 온욕에 대해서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온욕은 꼭 필요하다. 또 하나의 의견은 굳이 온욕을 해줘야 되겠느냐, 이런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자, 온욕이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구독자님 혹시 온욕 자주 시켜주세요?
저는 지금 한 이틀에 한 번씩 시키고 있어요.
아, 온욕이 좋은 점이 뭘까요? 온욕하면은 육지거북이한테.
일단 저는 거북이를 지금 키운 지 기간이 얼마 안 돼서 그래서 일단 거북이한테 쏘는 시간들이나 그런 것도 좀 많은 편이에요.
네, 네, 네,
근데 아시다시피 거북이가 강아지도 아니다 보니까 거북이랑 따로 뭐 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 같은 게 없어요, 사실.
네, 네, 네,
그러다 보니까 굳이 거북이를 핸들링하면서 거북이한테 해줄 수 있는 게 이제 직접적으로 손가락으로 피딩하는 거랑 온욕밖에 없거든요.
네,
근데 사실 온욕을 하게 되면 소변이랑 대변도 보고요. 저희 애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온욕시킬 때만 소변이랑 대변을 봐요.
네, 네.
그래서 네, 맞습니다.
온욕을 안 시킬 때는 안 봐요? 아,
그래서 사육장이 좀 깨끗하게 관리가 되는 것도 있고요.
네네.
왜냐면 이틀에 한 번씩 한다고 그러잖아.
아,
네, 저는 이틀에 한 번씩 시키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주기를 알고 하는 것 같아요.
아, 네네.
뭐 온도는 한 35도에서 40도, 뭐 40도 안 되는데 좀 따뜻한 정도의 물로 해주고 있는데, 사실 온욕을 하면 물 안 마시고 이제 계속 은신처에 있던 아이들도 물도 마시게 되고, 그리고 온욕을 하게 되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배변도 하게 되고, 그래서 저는 온욕이 되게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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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네.
그러니까 지금 뭐 키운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거긴 한데 살짝 온욕을 좀 맹신하는 네, 그런 입장.
그쵸. 아, 네. 아, 네. 온욕을 필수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일단 첫 번째로 온욕을 하면은 배변이나 아니면은 뭐 요산행거부 같은 거는 요산을 배출함으로써 요석을 좀 방지를 하게 되죠. 그리고 또 위생적인 측면에서 애들이 물에 들어가고 씻겨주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깨끗하게 유지를 할 수 있다. 이런 입장인데, 이 반대로 온욕은 사실 필요하지 않다, 불필요하다, 정말 가끔씩 해줘도 된다, 이런 입장도 있는데, 다생다님은 이 의견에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직히 저는
네,
따로 이게 뭐 논문이나 이런 게 나와 있진 않아요.
네네,
않고 솔직히 정답은 없는데 저는 뭐 반대 입장은 아니고 좀 온욕을 자주 해주면은 물론 얘네가 꺼내는 과정에서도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고, 그리고 굳이 얘네는 스스로 소화를 시키면서 천천히 이렇게 배출을 해야 되는데 온욕을 함으로써 너무 빠르게 갑자기 몸이 활발해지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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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네네, 그쵸. 그쵸. 네네, 네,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니까. 그래서 의도치 않게 배출을 할 수 있는 상황도 있어요. 그래서 먹은 채소가 그대로 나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네,
그리고 <clears throat> 그리고 또 신진대사가 활발해지다 보니 당연히 성장도 빨라질 수도 있고.
네, 네네,
근데 지금은 보면 이제 온욕이 필수다라고 이렇게 사람들이 대부분 많이 인식이 돼 있잖아요.
맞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해칠링 때 온욕을 자주 해줘야 된다라는 말을 많이 들으실 거예요.
네네,
그 이유가 해칠링 때는 솔직히 좀 불안하잖아요. 작으니까.
네, 그쵸.
좀 안전한 사이즈가 아니다 보니까 불안하기 때문에 온욕을 좀 자주 해주면은 그래도 성장에도 좀 도움이 되니까 그래서 온욕을 자주 해주는 게 좋더라고 이렇게 설명을 많이 하거든요.
네. 네. 그쵸, 아무래도.
저 같은 경우도 그렇게 설명을 해요. 물론 실제로 저는 온욕은 자주 안 해요.
네.
가끔 하는데 일단 저도 온욕을 자주 하면 성장이 빨라질 수 있다 라는 주의라서 자주는 안 합니다.
네. 저도 사실 온욕에 대해서 그렇게 엄청 긍정적이진 않고, 저도 온욕을 뭐 주기적으로 이렇게 뭐 하는 게 아니라 아주 가끔씩 한 번씩 해주거든요. 그게 어떤 배변이나 아니면은 요산을 유도하기 위함이 아니라 그냥 위생적으로 한 번씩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얘네가 그 쿨링의 개념이 있잖아요. 근데 쿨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억지로 꺼내서 이렇게 이 따뜻한 물그릇이나 물통에 넣어두게 되면은 정말 놀라서 이렇게 변이나 아니면은 요산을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얘네는 하기 싫은데 억지로 꺼내서 하는 경우잖아요, 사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사람도 막 놀라면은 막 지리잖아요, 막.
그렇죠. 그런 경우가 있죠.
<laughs> 네.
맞아.
네, 그런 느낌이라고 또 보기도 하고요.
진짜 싫어.
근데 만약에 뭐 베이비를 데려왔는데 얘가 변도 안 싸고 요산도 안 싸. 그럼 되게 걱정이 많이 되잖아요. 근데 따뜻한 물에 넣었는데 뭐 변도 싸고 요산도 하고 밥도 안 먹던 애가 잘 먹는다. 그러면 오히려 또 이 온욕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두 가지 의견이 있는데
그래서 저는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온욕이 꼭 필요한 경우는 애들이 이제 사육장을 세팅해놨는데 애들이 물그릇에 들어가지도 않고 물이 정말 깨끗하고 아예 물 가는 거리가 멀다, 물을 안 먹으려고 한다, 이런 경우에는 저는 온욕이 필요하다고 보고, 정말 애들이 물도 잘 그냥 물그릇도 막 어디 나갔다 오면은 물그릇도 막 더러워져 있고, 그거는 이 물그릇 왔다 갔다 한다는 건데, 뭐 요산도 잘 싸고 변도 잘 싸면 굳이 온욕을 주기적으로 시켜줄 필요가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냥 한 번씩 이렇게 위생적인 개념에서 한 번씩 해주는 게 좋다고 생각하고, 사실 그렇게 애들이 사육장 안에서 이제 물그릇에 들어갔다 나왔다 이렇게 편하게 하기 위해서는 세팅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항상 물그릇하고 바닥재하고 낮게 해줘서 아이들이 물을 편안하게 먹고 들어갈 수 있도록 세팅해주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사육장에 이제 물그릇을 비치할 때 일단 물그릇은 거북이 몸보다 커야 돼요.
네. 네. 그쵸. 물.
거기 안에서 이제 스스로 온욕을 할 수 있게끔 물도 마시면서 온욕도 하고.
네. 네.
근데 문제는 이제 설가타나 이제 알다 같은 경우는 대형이잖아요.
네.
대형급 애들은 얘네를 케어할 만한 물그릇이 솔직히 물그릇 한번 좀 찍어줘 볼래? 물그릇 이만해야 돼. <laughs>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이 정도 되는 물그릇을 비치를 해줘야 되는데
네, 네,
사육장 많이 하죠.
진짜 사육장 많이 해야 돼요. 근데 사실상 그게 쉽지 않잖아. 집에서 키울 때도.
맞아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냥 가끔씩 이렇게 탕처럼 해주는 것도 뭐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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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온욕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키우고 있는 개체에 맞게 하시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네,
대부분 이제 온욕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온욕을 시켜야 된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그 샵에서 그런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인지를 하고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때 샵에서는 당연히 드라마틱한 이야기를 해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안 움직여요. 밥도 잘 안 먹고요. 변도 안 봅니다.
네, 네,
오줌도 안 싸고요. 눈도 안 떠요. 잠만 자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라고 하고 그렇게 얘기하면 샵 입장에서는 진짜 드라마틱한 효과를 바로 보여주기 위해서 온욕을 해보십시오.
맞아요.
그러면 변이랑 뭐 오줌이랑 쌀 겁니다 해서, 그래서 사람들이 그런 모습들을 보고 그리고 온욕을 한 뒤에 배변을 하고 움직이면서 밥도 잘 먹고 이런 모습들을 자꾸 보니까 온욕에 좀 의지를 하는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저도 지금 온욕을 좋아한다고 얘기는 하고 있지만 우리 두 유튜버분들 얘기 듣고 나서는 좀 생각이 좀 바뀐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너무 의지하다 보면 아이들이 야생에 있을 때 원래 지내던 환경에 있을 때의 그 습성들은 다 없어지고 완전 인간한테 의존하고
네, 네,
그런 개체들이 점점 돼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얘네가 멸종위기종이잖아. 야생에서는 정말 열악한 환경이기 때문에 얘네가 잘 살지 못하기 때문에 멸종위기종이 된 거야. 제대로 잘 못 살기 때문에. 잘 죽고 그런 열악한 환경 때문에. 근데 그나마 사람들이 이렇게 관리를 해주고 그러기 때문에 뭐 집에서 번식도 하시는 분도 많고 그래서 잘 살 수 있는 환경이라고 솔직히 생각을 해요.
네,
사람이 키울 때는.
네.
자연에서 뭐 어떻게 살겠어요, 애들이. 그러니까 멸종위기종이 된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개체수가 없기 때문에 멸종위기종이라고 지정이 된 거예요. 실질적으로 사람이 키우는 개체는 많아. 근데 그거는 그 멸종위기종 등급에 포함되지가 않아. 야생 개체수로 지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온욕시키면서 코믹 버전으로 가려고 했는데 약간 뭐 다큐멘터리 <laughs> 느낌이 되었는데, 네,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의견 들으시고 참고하셔서 거북이 온욕하는데 좀 도움이 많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얘기가 되게 좋다고 생각해요.
저 오늘 또 구독자님 오시고 다생다님 오셨는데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